자, 사장님 문 좀 열어봐요. 아, 유리문만 내리지 말고. 예, 자료 쓸 거야. 잔뜩 낀 거 그대로 얘기해주라고. 어때요?
예?
효과가 어땠냐고.
힘이 좋아.
마음에 드시?
어.
어디서 오셨다 그랬지, 고객님도?
예?
어디서 오셨다 그랬어?
제천.
충북 제천서?
어.
오신 보람 있죠?
예.
오늘 내비게이션 더 팔아준 데 너무 감사하기도 하지만 저걸 인정해 주실 때 너무 고마워, 사장님.
예. 어이, 진짜 너무너무 좋아.
너무너무 좋지. 마음에 드죠?
어.
몇 개 다셨다고요?
두 개.
그렇지.
네.
나중에 또 용돈 생기면 또 달아주면 어떡할 거야? 또 달아줘.
더 좋지. 그렇지.
그게 답이야.
어.
내가 이게 자료로 쓸 거야, 사장님. 충북 제천서 오셨다 그랬어.
예.
있는 그대로 얘기하자고. 정보 쓸 때 다른 사람한테 다 도움이 되는 얘기야.
예.
진실하게 했잖아. 지금 한 바퀴 돌고 왔단 말이야, 사장님.
예.
있잖아.
예.
내가 일부러 멀리서 왔기 때문에 한번 돌고 오시라는 거야.
응.
그죠?
어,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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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동것도 걸어봐.
예?
시동것도 걸어봐요, 한번. 어떤가? 예전보다.
어, 경유차 같아, 그냥, 힘이.
어떻게 해요?
경유차 같아, 경유차. 힘이.
달라졌다, 이지, 형님.
봐. 후두둑 내는 게 없잖아.
바로 걸리지?
어. 원래, 어.
이 가스라고 했잖아.
아니, 원래, 안 바꿔.
사장님 차 바꾼다는데 이거 달고 보면 차 안 바꾼다고?
아, 안 바꿔. 차 못 바꿔.
나 이거 큰일 났어. 나 도망가야 돼. <laughs> 재밌죠?
차 안 바꿔. 예, 차 안 바꿔.
돈 들인 물어가면 있어, 사장님, 번거로면서.
그 30만 원이나 50만 원의 문제가 아니야.
기분이 다르지?
어.
차 몇 년 더 탈 거야?
예?
몇 년 더 탈 거야?
30년, 30년.
<laughs> 아무튼 멀리서 감사하고 사장님 고맙고, 내비게이션까지 팔아줘 너무 고맙잖아. 멀리서 뭐하러 여기까지 와.
또 저기 제천에 또.
그 인천에 오신 보람 있잖아. 그죠, 사장님? 인천에 오신 보람이 이거야. 다 끝. 그렇잖아. 정보로 쓸 거야, 사장님. 내가 알았지?
어, 차 좋아, 이거.
아, 기분이 달라졌죠?
어, 차 바꿀 필요 없어.
차 안 바꾼다고?
안 바꿔.
나 도망가야 되는데. 차 안 팔아주면 어때?
먼저는 이 에어컨 틀면 있잖아.
회사가 날릴 텐데.
에어컨 틀면은 힘이 없었잖아.
근데 어때요?
에어컨 틀고도 그냥 빈차 같아. 그냥 스무스하게 그냥 막 올라가.
됐지? 거봐.
근데 이제 고바이 올라치게 하면 더 나타나지.
더 나타날 거야. 깜짝 놀래.
그렇지.
자료 쓰겠습니다.
충성.
<laughs> 동월이 원로 맞아, 고문.
아.
아, 감사히 쓰겠습니다, 정보.
어, 아.
예, 진실하게 고마워. 많은 분들한테 도움 주자고. 그러니까 제천 가면 얘기해줘야 돼, 사장님.